이십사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중 직위분류제의 기본 내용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묻고 있습니다. 자, 직위분류제가 나왔네요. 자, 일 번부터 한번 볼까요? 직무 수행의 결과보다는 직무 수행에 필요한 투입에 초점을 두고 있다. 어, 네, 맞는 내용입니다. 어떤 직무 수행에 필요한 투입에 초점을 두고 있는 게 직위분류제입니다. 그래서 일 번이 답이 되겠고, 자, 이 직위분류제는 어떤 직무 중심의 어떤 분류다. 여러분들 그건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번. 인적 자원의 탄력적인 확보 및 활용이 가능하다. 어, 이건 좀 어려워요. 왜냐면 직무 중심으로 했기 때문에 이게 좀 어렵습니다. 자, 삼 번. 공무원의 신분을 보장하고 직업공무원제를 확립하는 데 용이하다. 네, 이것도 역시나 옳지가 않은 선지가 되겠죠. 자, 등급은 직무의 종류는 다르나 직무의 곤란도, 책임도나 자격요건이 유사해 동일한 보수를 줄 수 있는 모든 직위의 집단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, 이거는 등급이 아니라 직렬에 대한 설명이네요. 자, 그리고 오 번 폭넓은 안목을 지닌 일반 행정가 양성에 유리하다 라고 나와 있는데, 직무 중심으로 했기 때문에 어떤 이런 폭넓은 인물 행정가 양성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. 자, 답은 일 번이 될 거고요. 자, 직위분류제는 어떤 직무 중심으로 했다라는 것들, 여러분들 개념적으로 요거는 포인트로 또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, 자, 이 특징들 같은 경우에도 자, 요런 내용들이 있다. 어, 전문 행정가다. 어, 그래서 여러분들 요 내용들도 좀 기억을 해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어, 여러분들 요 내용들을 또 이제 한번 살펴보시면서 선지별로 어떻게 답이 되지 않는지도 꼼꼼히 한번 살펴보시면 됩니다.